은퇴 후 살기 좋은 나라 탑 파이브를 소개합니다. 오 위는 포르투갈. 생활비 서유럽에서 가장 저렴한 축. 의료는 공공의료사보험 조합으로 저렴하고 수준 높음. 평균 월 생활비 일 인 기준 약 천오백에서 이천 달러. 사 위는 태국입니다. 생활비 동남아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나라. 라이프스타일 웰빙, 요가, 해양 레저 등 풍부. 의료 국제적 수준의 사립병원 많고 저렴. 월 평균 생활비 만 이천에서 만 팔천 달러. 삼 위는 멕시코. 가성비 북미권 은퇴자들에게 인기 폭발. 의료 양호한 사립병원 많고 저렴. 접근성 미국 캐나다와 가까워 교통 편리. 월 평균 생활비 만 사천에서 만 구천 달러. 이 위는 코스타리카. 자연정글, 해변, 온천 등 힐링 천국. 의료 수준 중남미 최고 수준 저렴. 월 평균 생활비 만 육천에서 이만 이천 달러. 일 위는 스페인입니다. 의료 세계 최고 수준의 공공의료 제공. 기후 남부 지역은 일 년 내내 따뜻함. 월 평균 생활비 만 팔천에서 이만 오천 달러. 오늘은 은퇴 후 살기 좋은 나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저장하고 다음 영상도 꼭 확인하세요.